여러분, 이 큰 patio 안에 지금 바베큐 그릴이랑 6명이 앉을 수 있는 테이블, 그리고 outdoor patio set까지 정말 full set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크기가 얼마인지 한번 봐볼까요? 20feet 정도가 됩니다. 세로는 10feet이 됩니다. 지금 실측을 해보니 총 면적이 240 square feet입니다. 이 정도도 정말 충분하지 않으세요? 모든 outdoor patio set이랑 바베큐가 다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번 프레이저밀에 나오는 챕터스에서는요, 이거보다 훨씬 큰 2.5배에서 3.5배 큰, 보통 가정용 뒤뜰 정도가 되는 어마어마하게 큰 그런 patio가 있는 유닛이 나왔습니다. 저희들이 얼마나 큰지 한번 실측을 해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다 실측을 했는데요. 여러분들 실측을 해보니까 정말 크지 않으세요? 가정집 정원의 사이즈를 가진 콘도 챕터스 사우스 빌딩입니다. 더불어 gas pit도 나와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fire pit이나 아니면 BBQ를 마음대로 연중무휴 하실 수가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가격, 정확한 정보를 알고 싶으신 분은요, 저희 로즈킴 부동산 그룹에 연락을 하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은 저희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